이거 다음 스캔 돼요 여기? 하나짜리일 수도 있거든. 좀 많이 비어서? 회수 치려고?
가봐. 머리 위.
어, 저 혼자다 저거.
괜찮다.
난다.
칠십, 사, 백십이, 백십이, 백십이. 잘 가고.
오, 한 대 치니까 죽네.
I'm always trying to see through your flaws.
If we were on the same team, you would be happy about this.
팀 와요 두 팀. 머리 위랑 뒤에.
한 팀 꺾겠지.
꺾었어 몇 명으로.
얘네 another 올라오고.
아니다. 꺾을라다 다시 붙었어.
한 팀 another 옵니다 이거.
Round one. Beginning ring countdown.
Hey, eyes on the maps. Next ring's not close.
밖에 있는데 슬쩍 눌러볼까요?
애매한데?
프라울러 황금색.
예, 환갑, 환갑. 예수님 이거 가져와봐.
Bruh, got an Evo shield here. Level two.
아, 황금총만 나오네? 프라울러 황금도 있었어. 에탄 남나요? 쟤네가 오히려 만난 것 같은데?
저거 방금 그 용룡이 쏜 거예요. 방금 보고 왔어.
아, 그래요? 저 이거 에탄 farming 좀 해야 될 듯?
왜 빠진 느낌이지?
Found an extended energy magazine here. Level two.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나간 듯?
이거 외탄 있어요?
Open supply bin over here.
여기도 에탄. 호라이즌 궁 터졌다 위에.
어디요? 아, 저기 크립토?
We got ourselves a new
맵룸, 맵룸. 음.
Marking our surroundings. Opening this hold. Watch out.
우리가 봐도 됨.
<clears throat> 가능.
I could use that.
땡겨볼게요, 살살.
화분이 있네?
Rings moving.
여기 있던
아유, 뒤졌다.
먹어버렸어.
애들이 한 팀 갔다. 돈 빠졌고.
응.
올, 올라갈게요.
이거 오른쪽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오른쪽 언덕 언덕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
이쪽 한 팀 더 간다. 한 팀 더 가? 어.
운동 내려오는 거.
내려오는 거예요.
Crack이야?
Enemy shield cracked.
저 총 짧아서 못 써.
Reloading.
Attention, the champion has been eliminated.
지브롤터 우리 보고 있는 건가?
Champion just fell. They must not be very good.
레이스 phasing.
Get ready, it's zipline time.
위로 올라간다. 레이스 위로 올라갔어.
Broke that enemy. The enemies are shooting at me.
한 팀은 끝?
Raining down some destruction. <laughs>
Crack?
Enemy shield.
페파 crack.
떨어질까봐 무서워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피, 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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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Reloading.
내가 살릴게요.
어, 나 heal템이 없구나.
한 팀 더 온다, 이거.
Showing some cover for my brothers. Come on, bro.
갑바 갈
여기 온다, 이거?
Give me got your back.
거 있어요?
몰라요. 시체 봐봐요.
나 heal템 없어서 갑바 갈아야 되는데?
It's over here. Cracked an enemy shield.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You
올라왔다.
Reloading.
아, 나 나한테 맞고 있다.
또 한 팀 나도.
Heal해봐. Heal해봐, 에지스님. Heal부터 해봐.
하나짜리 도망가고 있어. 아, 한 팀 더 있다, 이거. 살려봐봐. 옥테인 올라간다?
알았어? 나 없어 이제. Nice.
나이스.
태보를 치고 있네 나한테.
바로 도움 가능?
음. 아, 좀.
재펑님 쪽에?
아, 기다려 기다려. 나 이거 heal 좀 먹고 온대.
Charging
재펑님
안 써, 안 써도 될
shield.
내려와 있어.
것 같아. 아껴봐, 아껴봐. 돈 아껴봐.
<clears throat> Healing up. Give me a sec.
엠렘 죽는다. 우리 위치에 노출돼 있어요. 활 우리 쏘는 거야?
아니야, 저희 아니에요. 또 왔다, 이거.
또 있나?
또 온 것 같은데?
Optic medkit here.
어. 십일 세 번 박아가지고 개 뻔했네.
나 이제 배터리가 없다. Medkit.
뺀 하나. 우리 저거 보죠?
웨슨 먹어놨고. 오케이, 오케이.
볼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음.
Ping 한 번만 찍어주세요.
옥상? 옥상, 옥상? 일부러 안 쏘고 있을게요.
맞쓰나?
네, 바로 앞에.
먼저 쏴봐.
애쉬도 거의 crack이었어요.
내가 그래. Nice. Nice.
We'll never shoot through this.
아, 일로 왔구나.
Don't worry,
살릴 수 있어요?
살리는 중.
아, 애쉬 잡은 줄 알았는데 그 살아있어서 <laughs> 깜짝 놀랐네.
Give me my shields to reach.
한 팀 여기 위로 아까 애쉬 궁 쓰고 올라가던데? 여기 가도 되겠는데요? 여기 두 명이라? 케이지?
음, 여기서 제작하면 될 듯?
Brothers, let's move this way.
제작은?
뭐 살렸는데? 케이지인가? 케이지, 케이지 살렸다.
여기.
아까 두 명 찍힌 애들이 살린 듯?
Uh, gotta heal.
애쉬가 두 명이었나 보다.
Taking a knee.
애쉬 궁 쓰고 도망간 애들이. 케이지, 총?
바로 싸움 붙었네. 그 이지스님이랑 같이 쏘던 거.
둘 다 겹쳐 있어가지고 둘 다 조져놨거든요.
이거 이 대일 교환? 제 패, 패든가
케이지?
거리 길어요.
보다. 어, 보고 있어요, minimap.
이거 저 아싸리 그럼 이쪽으로 갈게요. 저 멀어가지고.
예.
케이지 할 거면. 어디에요? Ping 좀, ping 가능?
여기, 여기.
예, 예, 예.
아, 뭐야, 그쪽이야?
Reloading.
나 그럼 되게 멀어지는데? 케이지가 아니고?
Taking fire, brothers.
짚라인 타고 와, 짚라인 타고.
Frag out.
네, 싸운다.
레이스 crack? Nice.
Enemy shield crack.
하나 crack. 바로 갈게요.
여기 죽었는데?
여기 뒤에.
그래서 내가 죽였어.
그냥 바꿔야겠다, 이제.
끝인가?
응, 끝, 끝, 끝. 이거 아까 누워있는 것도 그거 된 거예요, 아까 이지스님. 아까 얘기했던 거.
아, real?
어.
이 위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이것도 죽어있는 거잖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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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아, 그거는, 그건 맞는데, 지금 내가 얘기한 건 그 딴 거였어요.
G seven scout here.
세븐, 새 거야? 지 세븐?
In progress.
아, 저는 안 써요, 지금.
나도 이거 그냥 shotgun 쓸게. 이거 다음 스캔 돼요 여기? 하나짜리일 수도 있거든. 좀 많이 비어서? 회수 치려고?
가봐. 머리 위.
하나인데?
어, 저 혼자다 저거. 어.
괜찮다.
난다.
칠십, 사, 백십이, 백십이, 백십이.
Reloading.
어, 한 대 치니까 죽네.
잘 가고. 파갑이었어. 버릇없네. 저렇게 총 쏘고 날아갈 생각을 해?
<laughs> 뒤지지나 말든가.
그니까.
올팀 먹어야지.
뭐야?
바로 앞에 뭐야 이거? 회수 회수. 그래 거의 그래. 팔십육 옥테인.
스캔.
Round three. Beginning ring.
딸피. 진짜 피따길.
Reloading.
나이스.
That's it, brothers. Whole squad dropped.
나이스.
호시지로 코리아 재팬? 어?
저기 보급.
I could use that.
쟤 싸운다.
저 멀리서 사운드 나네.
전기 아래. 하나 타 죽었고.
링 한번 찍을 수 있어요?
크, 크레이버 주세요.
둘 중 한 명만 여기 지금? 링 한 번만 찍어줘요 지금.
레이버 진짜 줬어요.
여기 여기 도망가는 애들. 얘네가 도망가는 애들이야.
싸우는데요?
가볼까요? 링 읽고 링 읽고 얘네 정, 응, 뛰고 있어.
먼저 뛰어보셈. 먼저 뛰어보셈. 할만할 듯?
정리하면서 올라가면 될 듯.
하나다인가? 붙어서 싸요. 너무 멀다.
예, 거리 계산만 했으면 하는데.
하나 다이.
그 애쉬 다이예요? 애쉬 확킬?
확킬.
서로 기절인 것 같거든요? 확킬 서로 치고 있었어.
왼쪽에도 있는 건가?
Reloading.
한 팀 더 있어요 위에?
애쉬컷.
야, 끝.
하나 맞네.
하나 누워있어.
쟤 문 깨고 있다. 나간다. 여기 위에 위에 조심. 위에 내가 볼게.
끝났는데?
위에 위에.
위엔 다른 팀이에요, 아예.
위엔 딴 팀 아예.
어, 다른 팀.
Shields are recharged.
우리 왔던 길 방향으로 나가도 돼요.
와.
farming, farming 다 하면. 굳이 안 해도 돼, 쟤네랑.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engage 저거 있나?
음, 있어요. 아, 이거? 이거 돌려봐.
Charge tower here.
있어. 돈 쳐줄게.
Shield up.
눌러줄게요. 있으면 올 수 있나?
아, 다시.
하나 crack 이거? 페파?
왔던 길로 빼죠? 저기 못 올라가, 솔직히.
아니.
어디 싸워가지고 하나 짤짤이 됐다.
저 센티널 손을 세 명이죠.
네, 세 명 맞아요. 발키리, 페파, 지붕이.
페파크래? 우리 갈 길 가야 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한 대도 안 맞네 서로.
크레이버 리필 좀. 왼쪽 가고 있어요.
An enemy shield.
음.
Reloading.
저기도 그 모비 불렀는데?
Recharging
아, 아닌가?
Full squad인데?
모비 맞는 것 같아.
네, full squad예요. 아까 사에 십에서 하나 죽고 끝나가지고. 확킬 안 찍혔어. 이거 여기, 여기 자리 괜찮을라나?
나 궁극기 한번. 그냥 여기 이 층 쓰다가 하는 게 제일 나을걸요?
살렸는데?
살렸어. 사에 십 맞아?
Beginning ring countdown.
어, 뭐 럽샷 떴나?
보급 없어졌다. 보급 없어졌어.
나임 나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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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놀래라.
저걸 살렸어? 어, 앞에서 째는 게 낫지 않음?
거기서 났다고, 거기가?
애들이 은근 모르는 자리 있어야겠다. 애들 여기 들어왔어요. 아까 그 발키리.
한 팀 여기 들어왔고. 쟤네 어차피 저기서 만나는 거라 성그면 될 듯.
어, 붙는다, 애들. 발키리 공 탔고.
이거, 아, 다, 다, 다 떴다.
이제, 이제 세 명이야, 쟤.
이러면, 이러면 라인 물러야 돼.
셋 다 떴어. 아예 그냥 박는데? 지불, 발키리 크랩.
Enemy shield. Reloading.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Got my shield ready.
우리 자리?
Enemy landed near me.
얘네 지브롤터 있어요?
Frag out.
없을걸요? 뚱뚱한 거 못 본 것 같은데?
하나 다운.
던져봐요. 없다.
Calling the airstrike.
흰갑.
불탄다.
Watch out, brother. We got another squad.
피아노? 아, 나 다운이야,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테르미, 테르미, 소리.
하나 crack이야.
지붕이 궁.
나 살리는 중?
응, 봐줄게. 이번엔 crack이야?
페파 피따길.
Looks like we're in the next ring. Good.
얘도 필.
Nice.
여기.
Contact with target.
하나, 둘 컷.
내려갈게, 이거 그냥.
어.
Shield up.
오케이. 레이븐의 부리.
테르미 누가 던진 거지? 얘네가 던진 건가? 마지막 애들이?
그런 것 같은데?
아, 예. 아, 그래, 내가 두 발씩 맞춰놔가지고 애들 바로 안 붙었어.
나이스.
어쩔하복?
You are the Apex Champions.
음, 어쩔 크레이브.
See through your flaws.
어쩔하복, 어쩔 마스티프.
'Cause I know that you got so much more to give.
근데 쟤네 페파가 왜 줄 안 걸고 안 왔지?
You made a real mess out of me.
얘네 그, 오른쪽.
'Cause I can go to